잘 섞어줄 거예요. 김밥 말 때 하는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반찬 뭐하지의 김여사입니다. 오늘도 요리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자, 오늘은 계란말이인데 그냥 일반 우리가 하는 계란말이에서 조금 다른 맛을 내기 위해서 김치 계란말이를 할 거예요. 재료에는 계란 여덟 개, 여덟 개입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주인공인 김치는 밥공기로 한 그릇 정도 제가 총총총 이렇게 다져놨어요. 양파 사분의 일 개, 대파도 한 요 정도, 그리고 당근도 조금만. 제가 오늘 냉장고에 부추가 있길래 부추를 꺼냈어요. 냉장고에 버섯이 많다 그럼 버섯도 넣어도 되고, 그거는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을 활용하면 됩니다. 다음에 후추, 소금, 참치액, 식용유, 다 이게 다예요. 간단하죠? 지금부터 요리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제일 먼저 이제 하실 거는 뭐냐면은 김치를 먼저 볶을 거예요. 근데 김치를 어디다 볶는다? 불에다만 볶을 거예요. 계란말이 이따가 할 때 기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름에다 볶으면은 너무 느끼하겠죠. 그래서 소주컵 한 컵 정도 이렇게 부으시고, 김치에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참치액 정말 조금 요 정도, 오분의 일 정도요. 소주컵에 딱 부으시면 돼요. 볶을 때는 이 국물이 다 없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더 좋아요. 보이시죠? 물이 거의 이제 쫄았어요. 요 정도까지 볶아주셔야 됩니다. 따로 담아 놓을게요. 자, 김치를 다 볶고 나셨으면요, 이제 다른 재료를 준비합니다. 계란 제가 아까 여덟 개라고 했죠? 계란 여덟 개를 깼어요. 다음에는 채소 준비를 할게요. 그냥 덤성덤성 썰어서 기계 힘을 좀 빌릴게요. 자, 다집니다. 이쁘게 다져졌죠? 아까 계란 깬 것에 넣을 거예요. 조금 다 잘게 좀 썰어주세요. 부추 썰어서 됐습니다. 간은 단순해요. 여기 후추 조금, 소금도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왜냐하면 여기 김치에 간이 돼가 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한 조금만 넣으세요. 잘 섞어줄 거예요. 자, 잘 뿌려졌습니다. 어느 정도 예열이 됐으면 불을 조금 낮추세요. 낮춘 다음에 익어가는 거 보이시죠? 아까 볶은 김치를 조금 올려줄 거예요. 김밥 말 때 하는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처음에는 조금씩 찢어져도 가다가 익으면서 말리면 또 이쁜 모양이 나오니까 너무 신경, 아우 나 이거 실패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지금 안에 속에서 안 익은 게 나올 때 또 말아주시면 돼요, 여기다가. 자, 계란이 잘 말렸죠? 이 상태에서 불을 약하게 해서 뜸을 들이는 거예요. 속에 있는 덜 익은 계란까지 다 익게끔 뜸을 들일 거예요. 불을 아주 약하게 해가지고요. 네, 탱글탱글하게 뜸이 잘 들었네요. 다 된 계란을 도마에 옮겼어요. 한 오 분 정도 좀 식힐 거예요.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잘 썰어집니다. 네, 이제 한 김 뺀 계란말이를 썰어볼게요. 칼을 옆으로 비스듬히 비스듬히. 자, 비스듬히 썰면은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. 중간에 김치 보이시죠? 계란 김치말이 끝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